자, 그러면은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 희망하시는 분들 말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시작을 해 볼게요. 자, 준비 시작! 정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어떤 분이? 원래님! 자, 그러면은 통화를 걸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러면은 캐릭터 한번 질문 한번 내볼게요.
네.
주인공인가요?
네.
여자인가요?
아니요.
남자. 머리가 단발 이상인가요?
아니요.
앞머리가 있나요?
아니요.
좋아. 앞머리의 가르마가 칠 대 삼이나 육 대 사나 뭐 그런 건가요?
아니요.
앞머리가 올백인가요?
네.
오! 와! 오! 이번에 지금 감이 너무 좋은데? 앞머리가 검정 계열인가요?
아니요.
머리색, 머리색이 밝은 계열인가요?
네.
앞머리가 금발 아니면은 은발 아니면은 흰색인가요?
아니요.
어? 어, 이 질문 잘했다. 머리색이 한색인가요? 차가워 보이는 색인가요?
아니요.
머리색이, 아, 씨, 머리색에 갇혔어. 머리색이 적발이나 보라색이나 갈색 중에 하나인가요?
네.
어, 다행이다. 자, 뭐, 여러분, 뭘, 뭘로 찍어볼까? 아, 그래. 이 정도로 넘어가자. 이 정도로 넘어가고. 아, 눈매, 맞아, 눈매. 눈매가 날카롭겠지? 올백이니까 날카롭나요?
네.
얼굴에 흉터나 점이나 뭔가 특징적인 게 있나요?
아니요.
눈색은 어두운 계열인가요?
아니요.
현대물인가요? 현대물?
네, 애매해요.
애매해요?
현재 판타지긴 한데 좀 다른 판타지라고 해야 되나?
과거나 미래랑 섞여 있나요?
아니요.
어? 그럼 뭐지? 완결 났나요?
아니요.
아, 그래. 여러분들을 위해서 네이버 웹툰인가요?
네.
아니, 여러분, 조금, 조금, 어, 나 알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자, 지금 나 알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질문해 주세요. 눈색이 무슨 색인지 라고 그런 거 있잖아요. 눈색 무슨 색인지 그런 거 알 것 같, 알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신 분만. 파란 눈? 오케이. 눈색 파란색인가요?
네.
<laughs> 어, 파란 눈이야. 의상. 아, 의상 안 물어봤어. 의상. 의상은, 의상은 정장이나 제복인가요?
아니요.
사연님 너무 질문 너무 잘해주셨고요.
네.
어, 감사해요. 너무 잘했고. 자, 그러면 제가 이따가 그림 다 그리고 다시 연결할게요.
네.
네, 고마워요. 뿅.
근데 그림 그린 거 재밌다 또. 잘 그리시니까 재밌으시겠죠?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재밌잖아요. 재밌으니까 제 시참에 같이 참여해서 그리는 거잖아요. 단지 조금 더 재밌을 뿐이에요. 잘 그리게 되면은. 왜냐면 조금 더 생각한 대로 조금 더 되는 거니까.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뭔가 더 되게 어려운 걸 표현하고자 할 때는 똑같아요. 똑같이 또, 아, 너무 힘들다, 안 된다, 막 그런 생각 들어요. 다를 거 없어요. 단지 항상 해오던 것들에서 조금 더 익숙해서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려지는 것일 뿐. 콕스님 말 듣고 그림한테 말 걸었다가 <laughs> 현타 왔어요. 어, 그거는 <laughs> 그거는 고급 스킬이라서, 음, 함부로 사용하시면 안 돼요. 진짜 막 너무 열받을 때 한번 써보세요. 고급 스킬이라. 얘도 잔혹으로 갈까? 얘는 직업이 치과 의사야. 치과 의사인데 뭔가 복수를 하기 위해, 무슨 복수인지는 모르겠어. 그냥 복수를 하기 위해 악랄해진 느낌으로 가자. 갑자기 주인공인데 살인자 만들고 있어. 깔끔한 걸 좋아해서 셔츠에는 피가 튀는 걸 싫어해요. 피가 튀는 거를 좀 가리기 위해서 검은 장갑을 끼는데 이번에는 좀 대상이 반항을 해가지고 피가 묻었어. 그래서 지금 기분이 매우 언짢아 있는 상태예요. 뭔가 가족들의 복수를 하기 위해 스스로 치열하게 막 싸운 사람이야. 그래서 뭔가 입술 바짝바짝 살짝 바짝바짝 마른 느낌으로. 입술에 상처도 났어. 복수를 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이제 복수에 성공했어. 복수에 성공했더니 이제 그게 너무 허무한 거야. 그래서 얼굴에는 눈물이 고이죠. 내가 아무리 복수를 해도 죽은 내 딸은 돌아오지 않는다 하면서. 자, 이렇게 해서 완성.
그러면 워렌님 정답은?
전자오락 수호대의 패치입니다.
아! 오! 와! 워렌님 진짜 잘 내셨다. 어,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어, 생각도 못했어. 아, 나 이거 아, 이 웹툰 아는데. 캐릭터는 알아요. 아, 얘를? <laughs> 콕스님 못 맞춘 사람을 찾는 게 더 빨라요. 여러분, 그 사람 여기 있습니다. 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맞췄어, 다들? 빨간 게 많이 보이는, 뭐야? 아이씨, 나만 못 맞췄어? 자, 볼게요. 기정님. 한감자? 아, 한감자는 눈색이 검정색이네. 아, 아깝다. 거의 다 왔는데. 아깝네요. 어, 봉자 아가씨 패치 맞추셨어. 가스파드님. 아, 맞아. 가스파드님 웹툰이었죠? 어, 네, 맞추셨고요. 시베리안 허수키님. 그리다가 감 잡았어요. 하마터면 창작할 뻔했어요. 와, 아, 그리다가, 아, 나도, 나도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 그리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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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하면서. 아, 부럽다. 어, 너무 잘하셨어요. 삼월 이십칠일님, 올백 퍼런 눈으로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laughs> 어, 그 색깔 컬러 넣는 거, 색연필로 컬러 넣는 거 되게 느낌 좋은 것 같아요. 어, 되게 예술 액자에 넣어둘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laughs> 어, 잘하셨어요. 포즈, 손 포즈까지. 그리고 뭔가 이분은 이마가 살짝 매력적인, 이마가 넓은 게 매력적인 분이시죠. 음, 잘하셨어요. 수생님, 오, 그림 느낌 너무, 너무 좋다. 오, 뭔가 이런 도트 느낌도 패치의 느낌 되게 잘 살리셨다. 그쵸? 와, 능력자 분이시다, 수생님. 아, 보라색을 택하셨구나. 보라색을 택하셨고, 어, 손 되게 잘, 잘 그리셨어요. 그 구도에 딱딱 큰 틀 잘 잡으셔가지고 손 되게 잘 그리셨네. 좋아요. 까만 볼님, 오, 패치 느낌 되, 되게 잘 살아있다. 너무 개성 있죠. 아, 패치의 특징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장갑 이렇게. 느낌 좋네요. 아, 이게 게임 속이라서 이렇게 깨지는 거를 표현하셨구나. 이렇게 깨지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깨지는 거 표현하시는 분들 너무 잘하셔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따로 있나? 아니면 브러쉬 같은 건가? 멋져요, 와진님. 어, 목장갑이 포인트구나, 얘는. 아, 상어 이빨. 김님도, 어, 김님 제 애제자. 김님 패치의 느낌을 김님의 그림체로 엄청 잘 소화해 주셨어요. 그쵸? 너무 멋져요. 한우리님, 뒤에 뭔가 그럴싸한 배경까지 웹툰의 한 장면으로 만들었어. 세상에. 어, 이거 정답은 무슨 캐릭터입니다 하고서 구글을 딱 쳤을 때 이, 이 짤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큼, 아, 이 웹툰이구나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퀄리티죠. 너무 잘하시는 우리 한우리님. 맞췄네. 아, 이분은, 어, 이분은 맞추신 것 같아. 정답은 아시는데 머릿속으로 의존해서 그리다 보니까 조금은 달라졌어요. 그쵸? 근데 어, 너무 바람직한 모습. 어, 너무 잘하셨죠? 음.
우품님도 그림 느낌 너무 좋죠. 브러쉬, 어, 브러쉬 느낌 되게 좋다. 수작업 느낌 나고, 그쵸? 잘하셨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재밌었죠? 음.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뿅!